네, 반갑습니다. 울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오일 화요일이고요. 지금은 여덟 시 약간 안 된 시각입니다. 일단 오늘의 성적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, 어, 골드던전 티켓 다섯 개였는데 열한 개로 여섯 개 먹었고요. 영혼석 던전은 열두 개였는데 여섯 개 먹었고, 엘릭서 던전은 서른일곱 개였는데 세 개 먹었고요. 룬 던전은 아흔한 개였는데 네 개 먹었고, 경험치 던전은 여든세 개였는데 세 개 먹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제 제가 대충 계산해 봤을 때 하루에 한 이천오백 장에서 이천육백 장 정도의 지도를 소모한다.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소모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어, 그 정도 소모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카운트, 어, 방치 딱 돌리기 직전 지도 개수가 구천백 개였고, 그리고 뭐, 어, 푸시 보상으로 받은 거까지 하면 구천이백 개, 그리고 뭐 퀘스트랑 상점에서 조금 먹은 게 한 백 개 정도, 그 정도 돼서 구천삼백 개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 육천칠백 개니까 한 이천육백 장 정도를 녹인 거죠. 시간 차이도 있고 중간에 퀘스트 한 시간도 있고 해서 뭐 얼추 한 이천육백 장 정도 녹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온 상자 개수가, 어, 빛나는 상자가 이백팔십 개, 그리고 견고한 보물 상자가 이천육백 개 정도, 그냥 한 십 퍼센트 확률로 빛나는 상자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거를 다 빛나는 상자로 바꿔주도록 하면 하루에 제가 매어 방치를 풀로 돌려서 지도를 살살 녹였을 때 얻을 수 있는 빛나는 상자 개수가 오백 개가 좀 넘어갑니다. 어제 예상했던 대로인데 어제는 좀 초대박이 난 거고 오늘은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일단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티켓이 하나도 없었죠? 어, 패소한 십 회 두 개, 소탕 충전권 일곱 개, 아, 장비까지 두 개, 대박입니다. 장비 하나, 아이고, 시, 펫 뒷장이 또 있었는데, 펫이 있, 있었던 것 같은데, 일단 여기서는 꽝이고요, 거의. 여기도 펫 십 회. 미쳤죠? 정말 미친 이벤트입니다, 이거는. 자, 어제가 좀 유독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오늘도 지금 보시면 오백 장 정도 까서 펫 소환 티켓 십 회짜리가 세 개, 어, 장비 소환 십 회짜리가 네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주 괜찮은 성적이라고 생각이 들고, 저는 일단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긁어 모아가지고 이것도 까볼게요. 어, 이거는 좀 처참하네. 어, 최대한 지도를 다 살살 녹여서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만 돌릴 생각입니다. 자, 어제 영상 지금 카드로 띄워드린 오른쪽 영상 보시면은 어째서 제가 매어 방치를 돌고 있는지 어제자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, 일단 오늘자 교환할 거랑 숙제 같은 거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자연의 장신구 상자, 운명 장신구 상자까지 교환을 해주고요. 특강 조각이 또 은근히 모여가지고 특강도 하나 해주고, 자, 상점 들어가서 토파즈가 모여서 펫도 하나 교환해주고요. 그리고 지도 여기서 오백 개, 여기서 팔십 개, 꽤 많이 교환이 가능하죠. 그리고 영혼석은 지금 뭐 몇 개 없어서 이것도, 어, 돌고 나서 사주면 됩니다. 크리스 초월이 가능하겠네요. 우정 포인트로 또 교환해주고, 상점 물품은 다 사줬고요. 아, 뽑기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십 회권 네 장, 장비는 뭐 의미 없죠? 펫에서 희귀가 좀 잘 나와주면 좋을 텐데 오늘은 세 장 단뽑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꽝, 꽝. 아, 오늘은 좀 어제에 비해서 아쉽긴 하네요. 내일 천장이니까 또 뽑을 수 있겠고, 일단 토파즈로 교환한 게 있기 때문에, 아, 잠깐만, 아, 요거는 안 되고, 여기서 일단 희귀 펫이 하나 또 겔루가 나왔고요. 자, 합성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하루에 한 번씩 펫 그 전설 합성을 하는 것 같아요. 펫 뽑기가 진짜 루비 가치로서는 아, 너무 비싸다 싶었는데 이렇게 퍼주면은 뭐 무조건 해야죠. 자, 희귀 한번. 아, 좀 아쉽네요. 이게 설빔 샤인데 지금 전 세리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천장 십일로 됐고, 뭐 내일 또 도전해 볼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 자, 현재 지도 개수는 칠천, 칠천구백 개 정도. 근데 이게 또 계속 돌면 그 메어를 돌면서 지도가 녹으면 또 정예 지도가 또 쌓이니까요. 하루 정도는 정예 지도를 또 풀로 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지금 현재로서 막 푸시 보상이 엄청나게 지도가 많이 뿌려지지 않는 이상 저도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. 근데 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최대한 녹여줄 생각입니다. 오늘은 파티레이드 다 미리 돌아놨고요. 그냥 소탕, 빠르게 소탕만. 어, 문스톤 나오면은 또 한번 뽑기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좋아요. 그리고 소탕 충전권도 스물 몇 개, 오늘 추가된 것만 스물 몇 개가 추가가 됐죠. 아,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소탕을 할 거니까 조금 귀찮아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길라한 숙련작하기 조금 힘든 애들 위주로.
케이드는 싸우는 게 이번 기회로 용감 진짜 재밌는데?
네, 이렇게 넣어주고 소탕해주고요. 오! 악세 대박. 악세는 항상 옳죠. 여기서도 추가 횟수. 좋아요. 자, 이렇게까지. 자, 이렇게 되면 일단 오늘 숙제는 완전히 다 한 거고, 길드레이드는 뭐 내, 오늘 내일 적용되는 거니까 뭐 오늘 꼭 굳이 안 해도 되고, 길드전은 뭐 이겼습니다. 지금 상대 백오십 등인데 모르겠네요. 이번 시즌이 좀 길드전이 길어서 좀 피로도가 있긴 한데, 일단 현재 스펙은 삼백십팔만까지 달성을 했고요. 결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에이스 포격덱으로 상당히 꿀을 빨고 있는데 승률이 상당히 괜찮아요. 이 정도 점수인데도. 이번에 혹시나 이제 레전드 찍먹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기대 중이고, 일단 남는 시간은 최대한 다 방치에 박아놓고 최대한 지도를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자, 여기까지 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어, 빛나는 상자 많이들 득템하셔가지고 좋은, 어, 펫 뽑기, 뭐 전설 펫까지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